자, 올해 일월에 서울역을 출발해서 부산역으로 가던 케이티엑스 산천열차가 탈선했던 사고도 있었습니다. 자, 원인이 역시 밝혀졌는데 열차 바퀴의 피로 파괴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다고 지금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네.
자, 이 피로 파괴라는 게 사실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피로 파괴라고 하는 거는 이 철재나 목재 등의 진동이나 하중이 반복적으로 가해지면서 미세균열이 발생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뒤 파괴되는 현상을 뜻합니다. 당시 열차가 철도에서 이탈하면서 자갈이 튀어 올랐고요. 객실 유리창이 깨지고 짐칸에 있던 물건이 떨어지며 승객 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조사 결과 사고는 열차 중간부 차량의 오른쪽 바퀴가 파손되면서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파손된 바퀴는 마모 한계에 도달하지 않은 상태로 밝혀졌는데요. 마모에 따라 바퀴 지름이 팔백오십 밀리미터까지 될 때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 사고 당시 지름은 팔백육십구 밀리미터였습니다. 그러나 바퀴의 단단한 정도를 뜻하는 경도와 또 잡아당기는 힘에 버티는 인장 강도는 최소 허용치보다 낮은 상태로 밝혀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퀴 규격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바퀴의 품질에 이상이 있었던 거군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이 사고가 기존의 초음파 검사 방식을 통해서는 사전에 좀 예방을 할 수 없었나 의문이 드는데요.
네. 이 초음파 방식으로는 바퀴의 내부 결함을 조기에 발견할 수는 없었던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이 사고 이후 사고조사위원회는 한국철도공사의 케이티엑스 바퀴의 발주, 제작, 검사, 유지관리 전 단계의 품질과 또 안전성 확보 방안을 마련해 시행하라고 권고했고요. 특히 바퀴의 내부 결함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초음파 검사 방식과 주기를 개선하라고 지적했습니다. 국토교통부 또한 고속열차 바퀴에 대한 안전성과 품질 확인 여부를 점검하라는 권고를 받았습니다.